짜란! 이건 민화샵과 상권쌤의 콜라보로 탄생한 저학년을 위한 미술 아트북이에요. 여러 가지 활동이 있는데 이번 시간엔 6가지 입체 만들기 활동 중 꽃을 닮은 나를 만들어 볼게요. 아트북의 구성은 이렇게 먼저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고 활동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꽃을 닮은 나 입체 만들기는 3페이지부터 8페이지를 뜯어서 만들어 볼 거예요. 만들기 쉽게 먼저 뜯어주시고요. 이렇게 3장이 있으면 돼요. 민화샵 색연필로 한번 칠해볼게요. 색깔은 친구들이 원하는 색으로 마음대로 칠해봐도 좋아요. 이 활동은 친구들과 서로서로 아직 잘 모를 때 만들어서 자기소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각자 만든 꽃 색깔이 다 다를 텐데 내가 관심 있는 친구는 어떻게 만들었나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꽃받침하고 있는 손도 예쁘게 칠해주고 우리 친구들을 닮은 표정도 그려주세요. 꽃을 닮은 내 얼굴을 완성했다면 도안을 손으로 톡톡 뜯어내주세요. 열심히 색칠한 도안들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이름표 도안에는 자기 이름을 써주고 나머지 도안도 다 뜯어내주세요. 소개판 도안에 있는 꽃들도 예쁘게 색을 입혀줄게요. 받침대 도안을 잘 보면 접지선이 있는데 이 선을 따라서 도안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풀칠면끼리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나오도록 붙여줄게요. 나머지 받침대 도안도 접지선을 따라 접어주세요. 똑같이 풀칠면끼리 붙여줍니다. 큰 받침대 도안을 먼저 소개판 도안에 붙여주세요. 그 위에 얼굴 도안을 붙여줍니다. 작은 받침대 도안은 얼굴 도안 밑에 붙여주고 그 위에 꽃받침 도안을 붙여서 우리 친구들 얼굴에 꽃받침을 하고 있는 것처럼 표현해볼게요. 이름표를 원하는 곳에 붙이면 꽃을 닮은 나 완성입니다. 자기소개 시간에 재밌게 한번 활용해보세요.